미래도시를 연상시키는 독창적인 외관으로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건축물로 선정된 아랍에미리트 두바이의 미래박물관이 지난 22일 개관했습니다. 이곳은 두바이 오페라하우스와 바레인 세계무역센터 등 세계적인 건축물을 지어 이름을 알린 건축가 숀 킬라가 설계했다고 하는데요. 모하마드 알게르가위 아랍에미리트 내각부 장관은 미래박물관에 대해 변화하는 환경에 따라 전시 콘텐츠가 끊임없이 진화하는 살아있는 박물관이라고 소개했습니다. 과학, 경제, 문화 분야의 변화를 탐색하고 미래 혁신을 예측하는 공간이 될 미래박물관은 미래학자, 혁신가, 대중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창조할 수 있는 공간으로 꾸려졌는데요. 은빛 건물 표면에는 두바이 국왕의 미래 비전을 담은 다양한 문구의 아랍어 캘리그라피로 아름다움이 더해졌으며 내부에는 빌딩 정보 모델링 기법이 활용돼 단 하나의 기둥 없이 77m 높이의 도넛형 구조를 구현했다고 합니다. 1000여 명의 관람객을 수용할 수 있는 다목적 홀을 포함해 상설 전시장, 실험실 등을 갖춘 미래박물관에서는 현재 OSS 희망, 치유연구소, 알와하, 오늘내일과 같은 체험형 전시가 진행되고 있다고 하네요.